세상이 참 아이러니하게도요, 수많은 소수들이 있어요. 소수들이 이 시대와 사회에서 어, 무시를 하거나 손가락질을 하거나 그건 말도 안 돼라고 부정을 한다고 한다면, 그러한 음, 경우를 겪고 계신다면 이 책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용기를 얻고 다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의세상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도 역시나 더운 날들인데 저번 주엔 제가 부지런을 떨지 못해서 어, 지금의 고민과 책 시간을 영상으로 남기지 못했는데 이번 주는 또 다시 정신을 차리고 <laughs> 지, 지금의 고민과 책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의 고민, 이 수많은 고민들, 자꾸 고민이 늘어나요. <laughs> 고민이 늘어나고 제가 막 요즘 일이 바빠가지고 고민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이 드물었는데 어, 오늘 보니까 또 새로운 고민들이 엄청 많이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수많은 고민들 중 한 고민을 선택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민은요, 어떤 고민이냐면 바로 이 고민이에요. 읽어드릴게요. 극단적인 사람이 되지 말자 하다 보니 세상 제일 어중간한 사람이 되어 이도 저도 못하고 있네요 라는 고민입니다. 어, 저도 한때 이랬어요. 극단적인 게 너무 싫은 거예요. 너무 극으로 치우쳐진 모습들이 너무 싫어서 여기도 여기도 아닌 여기 있는데 이 색깔이 없는 거지. 그래서 이 색깔을 지키고 또 있으면 되는데 여기도 그런 것 같다가 어, 이것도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다가 아무 나의 목소리나 나의 생각을 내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었더라고요. 근데 제가 조금 지나고 생각을 해보니까 세상이 변하기 위해서는 극단적인 것도 필요하긴 해요. 극단적임을 통해서 변화를 일으키기도 하는데 제 생각에는 그 극단적인 것이 어떤 방식으로, 어떤 에너지로 가지고 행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넷플릭스 중에 재미있게 본 드라마가 마드리드 모던걸이라는 드라마였어요. 그게 스페인 드라마인데 천구백이십 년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그때는 더욱더 심각한 여성 인권이 침해가 많이 되고 있고 그 엄청 오래전에 봐서 살짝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첫 번째 대사였나? 대사 중에 이 시대의 여성은 남성의 액세서리 정도로 치부가 되었다. 그래서 뭐 학교를 다니거나 돈을 벌거나 그런 것들이 다 무시가 당하는 그런 시대였는데 각 주인공들이 다른 방식, 자신만의 방식으로 자신의 인권들을 주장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여기에서 재미있었던 에피소드가 무력을 이용하는 단체가 있었어요. 음. 거기에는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분들도 계셨는데 어, 자신의 인권이 침해가 되었다. 그리고 이 지긋지긋한 세상이 싫다. 거기에 총리였나? 대통령이었나? 아무튼 그 사람이 잘못했다라고 해서 인질로 잡으면서 무력으로 자신의 어, 권리를 주장하고 쟁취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와 반면에 어, 이렇게 무력으로 써서는 안 된다. 아무것도 이루어지는 게 없다라고 해서 대화로 풀자라고 하는 그런 단체들이 있었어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게 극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 배경이 회사에서 이제 일어난 일인데 어, 여기 배경에 동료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아, 극단적인 뭔가 방법을 써서 변화는 일어나겠지만 어떠한 방식으로 그 변화가 지금 당장의 변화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변화를 시작으로 다음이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 어떤 방법으로 내가 어, 내 목소리를 낼 것이며 그리고 사회에 뭔가 변화를 일으키고 싶다면 어떻게 변화를 일으킬 것인지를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넷플릭스 드라마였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책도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극단적인 방향이 싫어서 어, 나는 어중간한 사람이 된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추천을 해주면서 아, 나라는 사람은 어떤 방식을 가지고 내 이야기를 어, 전달할 것인가 라는 것들을 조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책은요, 바로 이 책이에요. 쓰고 싸우고 살아남다 라는 책이고요. 장영은 작가님께서 쓰신 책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글 쓰고 계신가요? 한 친구가 저한테 며칠 전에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제 개인 인스타에 어, 제 생각들을 딱 적어놓은 걸 보면서 아, 생각해보니까 자기는 책도 많이 읽는데 자기의 생각을 기록해놓는 거가 너무 어렵다. 그리고 내가 시간이 없으니까 그 과정들을 자꾸 생략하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사실은 저는 이게 책을 읽고 어, 뭔가 기록을 남기고 하는 게 일이기 때문에 이제 습관이 됐는데 어, 직장인들은 사실 회사도 다녀야 되죠. 출퇴근 길만 해도 에너지가 다 뺏기잖아요. 어, 그런 상황에서 사실은 생각을 적는 것, 기록한다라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긴 하지만 내가 이 사람의 생각, 책이라는 게 저는 한 사람 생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사람의 생각을 제 머리에 넣었으면 이것을 몇 가지 전부 다 기억을 할 수는 없지만 내 마음이나 내 생각을 계속해서 담는, 담겨 있는 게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저는 어, 좀 키워드별로 공책에다가 적어요. 그리고 좀 생각해 볼 만한 글자들은 어, 저도 공책에다가 적는데 그 적어놓은 것들 중에서 계속 마음에 담겨 있고 계속 떠오르는 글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조금 다시 정리해서 개인 인스타그램에 어, 기록을 해두곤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그걸 다시 되돌아보면은 막 다른 사람이 적은 것 같고 아, 내가 이런 생각도 했어? 막 이런 식으로 놀라긴 하는데 그런 과거의 저와 대화하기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저는 그런 방식으로 공책에 일단 먼저 기록을 해두고 또다시 어, 좀 마음에 오래 남아있는 길, 글들은 인스타그램에 옮기곤 합니다. 사실 글을 쓴다라고 하면 이렇게 딱 각 잡고 노트북이나 일기처럼 쓴다, 써야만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그런 행위뿐만 아니라 저처럼 인스타에 간단하게 적는 거라든지 뭐 공책에 간단하게 적는 거라든지 책을 읽으면서 책 안에다가 간단하게 내 생각을 적는다는 것, 그런 것들이 모두 저는 글쓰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 글을 쓰고 계세요? 글을 쓰실 생각은 없으세요? 라고 하면 다들 겁을 먹으시는데, 왜냐면 우리 독후감 때문에 <laughs> 학교에서 독후감 쓰는 그 숙제랑 그 습관 때문에 겁을 내곤 하지만 생각지도 못하게 나도 끄적끄적 거리는 것들이 많다면 음, 그건 다 글쓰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책은 글 쓰는 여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 쓰고 사, 싸우고 살아남다 라는 제목처럼 일 부가 쓰고 이 부 싸우고 삼 부 살아남다 라는 식으로 쓰고 싸우고 살아남다 라는 카테고리를 나눠서 옛날부터 그리고 여러 국적의 여성들이 어떻게 그 글을 쓰지 못하는 시대 때 자신은 글을 썼고 그것을 이겨냈고 반대와 억압 속에서 자신의 글을 쓰고 유지시키고 지금까지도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한 짤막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고요. 총 스물다섯 명의 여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실 아까 마드리드 모던걸이라는 넷플릭스 영화를 소개해드린 것처럼 조금만, 음, 찾아보면 예전에 더 여성들의 억압이 심했다라는 것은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 예전보다, 예를 들면 마드리드 모던걸이 천구백이십 년대 배경인데 천구백이십 년대보다 이천이십 년은 훨씬 나아졌지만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삼십 년을 봤을 때 우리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기성세대가 될 우리가, 어, 지금 그리고 후대에 어, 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 여성분들도 그랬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지금보다 더욱더 가정에서 시대적으로 그리고 사회에서 여자는 글을 쓰면 안 돼, 너희가 무슨 글을 쓰겠어 라고 무시받는 세상에서 어떻게 쓰고 싸우고 살아남았는지에 대한 간단한 일대기와 그녀의, 어, 글들이 담겨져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이 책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뭐 글 쓰는 여자는 온전히 자기 자신의 삶을 살아간다 라는 제목이 있고, 어, 소개를 하고 그 한 분이 어떤 책을 썼고 어떤 글을 썼는지에 대한 이야기와 마지막으로는 그녀들의 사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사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생생하게 읽었어, 읽을 수 있었던 책이어가지고 상상해보면서 과거를 떠올려보면서 읽기가 너무 좋았고요. 가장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글로리아 스타이넘이라는 분인데요. 글 쓰는 여자는 앞으로 나아간다 라는 제목을 가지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녀가 어떤 말을 했냐면 부정했거나 무시하려 노력했던 과거의 억눌린 분노가 폭발해 넘쳤다. 집주인이 독신 여자는 집세를 낼 능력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파트를 빌릴 수 없었던 일, 여자라는 이유로 나보다 젊고 경험도 없는 남자 기자에게 정치 기사를 뺏긴 일, 내가 이룬 일을 모두 내가 예쁜 여자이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여겨지는 것, 여자는 돈이 별로 필요하지 않다며 내게는 돈을 적게 주던 일, 나를 인정해줄 때는 언제나 빈정거림을 빠뜨리지 않던 것. 그러니까 옛날부터 정말 심했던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했다라는 게.
어, 글로리아 스타이넘은 스미스 대학교를 졸업하고 프리랜서 기자 생활을 했대요. 그런데 원래 정치 분야나 취재 업무를 맡고 싶었는데 여기자에게는 패션이나 가정에 대한 신변 잡기 기사만 주어지던 시절이었대요. 그래서 그녀가 너무 특종을 다루고 싶어가지고 어, 플레이보이 클럽의 실체를 밝혀보기로 결심을 하고 위장 취업을 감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녀가 거기에서 겪었던 일들로 어, 기사를 내면서 많은 이슈가 되었고, 글로리아 스타이넘 그녀는 성공한 여자에게는 무수한 비난이 가해진다는 점을 잘 알고 있었다. 사회에서 성공하는 여자들이 많아지지 않는 한 여자들은 그들이 그 위치에 오르는데 필경 남자를 이용했을 것이라는 편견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다라는 말을 하셨다고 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러면 어, 성공한 여자들이 많아야겠다라는 뭔가 다짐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 또한 음, 여자가 아니라 여성이 아니라 인간이기 때문에 어, 내가 가진 능력으로 이 자리에 올랐고 이 위치에 올랐다라는 것들을 더욱더 활발히, 지금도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졌지만 더욱더 활발히 그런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나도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내 능력을 입증할 만한 노력들을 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어, 더 많은 분들의 이야기가 참 많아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정말 힘들게 글을 쓰신 분들도 많았고 거기에서 자극을 받았던 경우도 많아가지고 이거는 직접 여러분들이 스물다섯 여성들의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읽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토지를 쓰셨던, 어, 우리 한국 작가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세상에 참 아이러니하게도요, 수많은 소수들이 있어요. 저도 분명히 모르고 그리고 관심을 가지지 못했던 소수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더 많은 책들이 필요하고 더 많은 관심과 공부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소수들 이 이 시대와 사회에서 어, 무시를 하거나 손가락질을 하거나 그건 말도 안 돼라고 부정을 한다고 한다면, 그러한 음, 경우를 겪고 계신다면 이 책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용기를 얻고 다시 한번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성의 틀을 갖추는 책이 아니라 여성을 넘어서 수많은 소수들이 함께 힘을 얻을 수 있는 책이기 때문에 어, 그 분, 그런 분들에게 꼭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저도 이번 주도 더욱더 열심히 쓰고 싸우고 <laughs> 어, 지금의 세상에서 살아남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지금의 세상을 지키고 있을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놀러 오시고요. 그럼 영상은 다음 주에 또 뵐게요. 안녕.